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칠십육 년생 용띠에게 마음속 깊이 간직했던 꿈이 현실로 한 걸음 다가오는 특별한 시작의 달이 펼쳐집니다. 특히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예상치 못한 재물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귀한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보이지 않아 지치고 힘드셨을 텐데요. 이번 달은 그 모든 노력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소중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달의 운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칠십육 년생 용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첫 달인 일월은 용띠에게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흘러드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붉은 말의 해로 빠르고 역동적인 에너지가 세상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월은 소의 달로 묵묵하고 차분한 흙의 기운이 빠른 흐름 속에서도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상승하는 기운을 타고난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번 달은 그 상승의 힘이 땅 위에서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며 실질적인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아주 귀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큰 나무가 하늘 높이 가지를 뻗기 전에 땅 깊숙이 뿌리를 내리듯 이번 달은 용띠가 그동안 품어왔던 생각과 계획들을 현실로 옮길 준비를 하는 소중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는 올해 쉰을 넘긴 나이로서 인생의 중심을 잡고 진정한 자신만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 시기에 있습니다. 이번 일월은 그 중심을 더욱 단단히 세우는 달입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달이기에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고 생각이 명확해지며 무엇을 해야 할지 자연스럽게 보이게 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안정감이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용띠는 평소 리더십이 강하고 앞장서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에는 조용히 뒤에서 사람들을 돕고 묵묵히 자리를 지킬 때 오히려 더 큰 존경과 인정을 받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 직장 동료들 사이에서 용띠의 진심이 깊이 전해지며 그로 인해 마음의 평화와 든든한 지원을 동시에 얻게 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갑작스러운 횡재보다는 꾸준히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는 형태로 수입이 들어오거나 재정 상태가 안정되는 기운이 흐릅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나온 시간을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명확히 세우는 일입니다. 일월은 새해의 첫 달이자 소의 달로서 계획을 세우고 기초를 다지는데 가장 적합한 시기입니다. 용띠는 평소 큰 그림을 그리는 것을 좋아하지만 이번 달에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작은 목표를 하나씩 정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건강관리나 재정계획, 가족과의 약속, 배우고 싶은 것, 정리하고 싶은 공간 등 작은 것부터 실천하면 그것이 모여서 한 해 전체를 든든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연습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변의 고마운 사람에게 짧은 연락이나 인사만으로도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그 관계가 곧 새로운 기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소식이나 결과가 긍정적으로 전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난해부터 준비하거나 기다려온 일이 일월 중순 이후로 좋은 방향으로 풀리기 시작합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나 좋은 정보가 들어오며 그것이 용띠의 계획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건강면에서도 몸의 회복력이 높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활력이 생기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사람을 통해 오는 작은 제안이나 우연처럼 들리는 이야기입니다. 용띠는 보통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을 선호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말에 귀 기울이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나이 지긋한 어른이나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의 조언 속에 귀한 힌트가 숨어 있으니 가볍게 흘리지 말고 곱씹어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거나 조급한 마음으로 일을 서두르는 것입니다. 소의 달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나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급하게 욕심을 내면 오히려 기회를 놓치거나 실수가 생길 수 있으니 여유를 가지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또한 말을 조심하고 감정을 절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말이 무겁게 전해지기 쉬우니 부드럽고 따뜻한 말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마음의 평화도 함께 찾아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칠십육 년생 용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깊고 묵직하게 자리 잡은 달입니다. 겨울의 마지막 자락에서 땅은 단단하게 얼어붙어 있지만 그 속에서는 봄을 향한 생명의 씨앗이 조용히 준비되고 있습니다. 용띠는 원래 물과 흙이 어우러진 강한 생명력을 지닌 띠로 특히 칠십육 년생 용띠는 불과 흙의 기운을 함께 타고났기에 이번 달 흙의 기운은 여러분에게 매우 든든한 토대가 되어줍니다. 흙은 모든 것을 품고 키워내는 어머니 같은 존재입니다. 이달의 흙 기운은 용띠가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성실함을 비로소 형태 있는 결과로 만들어내는 힘을 발휘합니다. 재물의 흐름도 마찬가지로 단단하고 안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며 급하게 터지는 운이 아니라 차곡차곡 쌓이는 복의 형태로 다가옵니다. 이 시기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재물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게 일해온 분들이라면 주변에서 먼저 손을 내밀며 함께 일하고 싶다는 제안이나 소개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오랜 인연을 통해 연결된 일일수록 결실이 크고 그 과정에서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번 달은 용띠의 판단력이 매우 명확해지는 시기이기에 어떤 선택을 하든 후회 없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이 가진 것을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차분하게 점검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정돈과 정리를 통해 더 큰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집안 구석구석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나누는 작업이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재정적인 부분에서도 수입과 지출을 꼼꼼히 살펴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재물운을 키우는 핵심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 세운 계획은 실제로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 진지하게 시간을 들여 생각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따뜻한 인정과 보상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고마움을 전하거나 잊고 있던 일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좋은 정보나 기회를 얻게 되는 흐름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용띠가 그동안 선하게 살아온 결과이며 우주가 그 마음을 기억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여러분에게 진심 어린 제안이나 부탁을 해올 때입니다. 그것이 작은 일처럼 보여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정성을 다해 응답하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 큰 인연과 재물의 씨앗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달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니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두 귀한 자산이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서두르거나 조급해지는 마음입니다. 흙의 기운은 천천히 익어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에 빠른 결과를 원하면 오히려 흐름이 어긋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인내와 믿음을 연습할 기회를 주는 우주의 배려입니다. 느리게 가더라도 방향이 옳다면 반드시 도착하게 되어 있으니 그 과정을 즐기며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길 바랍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칠십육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새해 첫 달이면서 땅의 기운이 깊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에서 봄을 준비하는 이 시기는 차가운 흙 속에서 씨앗이 힘을 모으듯 내면의 에너지가 단단하게 응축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기운을 가진 띠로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의 흙 기운은 용띠에게 안정감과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높이 날던 용이 땅에 내려와 잠시 쉬면서 다음 비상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는 특히 불과 흙의 조화를 타고난 분들이라 이번 달의 흙 기운이 더욱 든든하게 받쳐주는 구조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품어왔던 계획이나 목표가 구체적인 형태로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마음속으로만 그렸던 일들이 현실에서 작은 결과로 나타나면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선명하게 보이게 됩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소식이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데 이는 과거에 쌓아온 신뢰와 노력이 이제서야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는 경우도 늘어나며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수입이 늘어나거나 새로운 수익의 통로가 열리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용띠는 시작은 화려하지만 마무리가 약할 때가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끝맺음에 집중할수록 그 결과가 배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서류나 약속은 꼼꼼하게 챙기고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평소 미뤄두었던 건강관리나 생활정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새해 첫 달에 정돈된 에너지가 한 해 전체의 흐름을 좌우하기 때문에 지금 기초를 다져놓으면 일 년 내내 든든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사람을 통해 귀한 정보나 기회를 얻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알던 지인이나 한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이 다시 나타나 용띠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을 전하거나 함께 일할 기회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이나 가정에서 기쁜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으며 가족 간의 화목이 더욱 깊어지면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물질적 안정도 따라옵니다. 특히 자녀나 후배를 통해 예상치 못한 기쁨을 경험하게 되며 그들의 성장이 곧 용띠의 자부심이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새로운 제안이나 초대가 들어올 때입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가볍게 여기지 말고 진지하게 검토해보세요. 특히 모임이나 행사에 참석하라는 권유가 있다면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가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거나 용띠의 능력을 알아보는 사람이 나타나 새로운 수입원이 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꿈이나 직감이 평소보다 선명하게 느껴진다면 그것을 무시하지 말고 메모해두세요. 용띠는 영적인 감각이 뛰어난 띠라 이번 달처럼 흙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보이지 않는 신호를 더 잘 받아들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충동적으로 지출하는 일입니다. 용띠는 결단력이 빠른 편이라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면 바로 움직이는데 이번 달만큼은 하루 이틀 여유를 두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특히 큰 돈이 오가는 계약이나 투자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가까운 사람과 상의한 후 결정하세요. 또한 말과 행동에서 조급함이 드러나지 않도록 평소보다 한 박자 늦게 반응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더 큰 복을 지키기 위한 과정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차분히 준비하면 이번 달은 용띠에게 풍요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칠십육 년생 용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깊고 단단하게 뿌리내리는 달입니다. 새해의 시작과 함께 차분하게 정리하고 준비하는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이지요. 이달의 흙기운은 마치 겨울철 땅속에서 봄을 준비하는 씨앗처럼 보이지 않지만 강한 생명력을 품고 있습니다. 용띠에게는 이 흙의 에너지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용은 원래 하늘을 나는 존재이지만 땅과 만날 때 비로소 완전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는 불과 흙을 함께 타고난 분들로 이번 달에 흙기운과 만나면서 내면의 불꽃이 안정적으로 타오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화로 속 숯불처럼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오래도록 따뜻한 기운을 내뿜는 것이지요. 이 시기 용띠에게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바로 갈색입니다. 갈색은 대지의 색이자 안정과 축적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이번 달 갈색을 가까이 하면 흙의 기운이 용띠의 재물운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갑이나 가방, 옷차림에 갈색을 더하면 금전적인 판단력이 높아지고 불필요한 지출을 자연스럽게 줄이게 됩니다. 또한 갈색은 신뢰를 주는 색이기도 해서 사람들과의 거래나 약속에서도 좋은 인상을 남기게 되고 그것이 곧 재물로 연결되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갈색 소품을 사무실에 배치하거나 명함이나 서류 파일에 갈색을 활용하시면 안정적인 거래가 성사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은 금색입니다. 금색은 빛나는 금속의 색으로 재물과 풍요를 직접적으로 상징하는 색입니다. 이번 달 흙의 기운 속에서 금색은 마치 광산 속 금맥처럼 숨겨진 재물의 기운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용띠는 본래 귀한 기운을 타고난 분들이기에 금색과 만나면 그 귀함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액세서리나 시계 혹은 작은 장식품이라도 금색을 지니고 다니시면 예상치 못한 재물운이 찾아오거나 오랫동안 기다렸던 금전적인 결실을 맺게 되는 기회가 생깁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금색을 몸에 지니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이 높아지고 그 자신감이 좋은 기회를 불러오는 선순환이 이루어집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이 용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갈색이 재물의 토대를 단단히 만들어주고 금색이 그 위에 빛나는 결실을 더해주기 때문입니다. 마치 씨앗을 심고 가꾸어 황금빛 열매를 거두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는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준비하고 정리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흙의 기운은 빠르게 드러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힘이 단단하게 쌓여 나중에 큰 결실로 돌아오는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오래 묵혀둔 일을 정리하고 새로운 투자를 준비하는 것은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뢰를 쌓고 의리를 지키는 태도가 훗날 큰 재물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갈색과 금색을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들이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며 한 걸음씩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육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붉은색의 천연마노 팔찌입니다. 이번 일월은 불과 흙의 기운이 함께 움직이는 달인데 용띠는 원래 물과 흙의 성질을 동시에 품고 있어서 강한 불기운이 들어올 때는 몸의 균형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특히 칠십육 년생은 오십을 넘긴 나이로 기력과 면역의 중심이 단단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붉은 마노처럼 따뜻하고 안정된 기운을 지닌 돌이 큰 도움이 됩니다. 마노는 예로부터 혈액순환을 돕고 몸 안의 탁한 기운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한다고 전해지며 특히 손목에 차면 심장과 연결된 기운이 고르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이 돌은 용띠가 지닌 강인함을 보호하면서도 새해의 변화 속에서 건강의 리듬을 유지하도록 돕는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두 번째는 천연 쑥으로 만든 쑥베개나 쑥을 담은 작은 주머니입니다. 일월의 추운 날씨 속에서 몸은 움츠러들고 기운이 안쪽으로 모이는 경향이 있는데 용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넓게 퍼지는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갇힌 기운이 쌓이면 머리가 무겁거나 소화가 불편해지기 쉽습니다. 쑥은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 몸속 냉기를 풀어주고 기혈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잠자리에서 쑥 향을 맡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깊은 잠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용띠에게는 숙면이 곧 건강의 시작이기 때문에 이 작은 습관 하나가 한 달 내내 컨디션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세 번째는 황토로 만든 발매트나 천연나무로 된 지압 발판입니다. 용띠는 흙과 인연이 깊은 띠로 땅의 기운을 직접 받을 때 몸의 중심이 바로 잡힙니다. 특히 칠십육 년생은 관절과 허리의 건강이 중요한 나이인데 발바닥은 온몸의 경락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을 자극하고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전체적인 기운의 흐름이 좋아집니다. 아침에 일어나 발매트를 밟거나 저녁에 지압판 위에서 잠깐 서 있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몸속 탁한 기운이 빠져나가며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용띠에게는 발이 곧 뿌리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따뜻하고 튼튼하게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은 모두 자연에서 온 것들로 억지로 기운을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본래 가지고 있던 건강의 흐름을 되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십육 년생 용띠는 이미 충분히 강한 생명력을 타고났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힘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이번 일월은 그 힘을 다시 한번 정비하고 새로운 한 해를 건강하게 시작하는 달이기 때문에 작은 도구 하나라도 정성을 담아 활용하시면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